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로보택시에 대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테슬라가 직원들을 대상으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험 운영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는 자율주행 기술의 새로운 장을 여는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과연 이게 교통의 미래에 어떤 의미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오스틴과 샌프란시스코 베이 에어리어에서 직원들을 대상으로 로보택시 서비스의 티저를 출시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테슬라의 Full Self Driving, 즉 FSD 기술을 사용하고 있지만 아직은 감독된 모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는 차량이 자율주행을 하더라도 인간 운전자가 차량의 움직임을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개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테슬라는 이 서비스를 통해 1,500회 이상의 여행을 완료했으며 총 15,000마일, 즉 약 24,000km를 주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상당한 양의 데이터와 경험을 축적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로보택시 서비스의 핵심은 테슬라의 Full Self Driving 기술입니다. FSD는 카메라와 센서를 통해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인공지능을 통해 차량을 제어하는 시스템입니다. 현재는 감독된 모드로 운영되고 있지만 테슬라는 6월에 완전 무인 주행 버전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 서비스를 위한 모바일 앱도 개발 중입니다. 이 앱은 기존 테슬라 앱에 통합될 예정이며 사용자가 차량을 요청하고 차량 할당, 미션 컨트롤, 원격 지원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작년에 테슬라가 공개한 모의 버전의 앱 이미지를 보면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설계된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는 올해 6월에 오스틴에서 로보택시의 파일럿 버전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이는 불과 몇 달 후이므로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물론 이는 파일럿 버전이므로 초기에는 제한된 지역과 사용자에게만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이를 통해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시스템을 개선하여 점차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은 오랜 기간 동안 개발되어 왔습니다. 일론머스크 CEO는 수년 전부터 완전 자율주행을 약속해 왔으며 FSD 베타 프로그램을 통해 수많은 사용자들이 이 기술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율주행 기술은 여전히 많은 도전과 논란을 안고 있습니다. 안전성에 대한 우려, 법적 책임 문제, 그리고 기술적 한계 등이 그것입니다. 테슬라는 이러한 도전을 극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기술을 개선하고 있으며 로보택시 서비스는 그 노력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로보택시 서비스가 성공적으로 출시된다면 교통산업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택시 서비스나 우버, 리프트와 같은 차량 호출 서비스들은 자율주행 차량과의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자율주행 기술이 보편화되면 개인 차량 소유의 필요성이 줄어들 수 있으며 이는 자동차 산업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로보택시가 우리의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댓글로 의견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